사드가 배치되어 있는 성주 소성리에서는 화요일, 목요일 새벽 공사 장비를 실은 차량들이 들어갑니다. 사드가 배치된 지 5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냐며 소성리의 외침을 외면하고 있어도 가진 것은 몸뚱아리 하나밖에 없는 소성리 주민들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새벽부터 도로에서 연좌농성을 하며 사드기지 공사 차량 진입을 막고 있습니다. 어제 67번째 사드 공사 차량 진입이 있었고 이를 막아나선 대학생들과 노동자 9명을 연행하는 만행을 문재인 정부는 저질렀습니다. 대학생들과 노동자들은 어제 오후 풀려났지만 사드를 빼지는 못할 망정 이를 막아나선 사람들을 오히려 잡아가두는 문재인 정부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분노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후보 시절 북한이 미사일을 고각으로 쏠 리가 없다며 사드 무용론을 설파하더니 임기 시작 직후인 2017년 9월 사드 배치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마저도 궁색하게 임시 배치라면서 환경영향평가가 끝나면 언제든지 치울 수 있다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서만 67번째 무슨 공사인지도 모르는 공사를 위해서 공사 차량이 드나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드나드는 공사 차량을 보면 사드 기지 몇 개를 짓고도 남을 양입니다. 12월 2일 열린 한미 SCM에서는 성주 사드 기지로의 정례적이고 자유로운 접근을 약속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에 미사일 기지가 들어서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며 6년째 싸우고 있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외면한 채 미군이 성주기지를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도록 보장해 주겠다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국민을 위한 대통령이 아니라 미국의 충실한 심부름꾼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지난 16일 자신에게 계란을 투척한 고등학생에게 쓴 편지에서 사드 배치가 국익에 전적으로 부합되지 않는다고 하면서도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보다 이미 사드가 배치된 상황에서 기초하여 대안을 찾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여전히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미 들어온 사드는 어쩔 수 없고 앞으로의 사드는 고민해 보겠다는 이재명 후보와 사드 철거를 주장하는 국민들과는 바라보는 곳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사드는 중국을 향한 미국의 미사일 기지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한미동맹에 매달려 미국의 대중국 봉쇄 압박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국익이 아니라 우리 국민의 평화와 안전을 위협한다는 것입니다.
중국과 미국이 전쟁을 벌이게 되면 한국과 일본의 미사일 기지는 중국을 향해 레이더를 작동하고 미사일을 쏘게 될 것입니다. 대통령이라면 혹은 대통령을 꿈꾸는 사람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미중 간의 대결에 휘말리지 않도록 외교를 하고 협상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한미동맹에 충실하겠다는 약속을 거듭하며 미국의 대중국 봉쇄 전략에 돌격대를 자처하고 있는데 어떻게 국익이 생기며 평화가 지켜지겠습니까? 사드 투쟁을 시작한 지 6년째입니다. 서울에서 성주 소성리에서 사드를 막아내고자 투쟁하고 있는 것이 6년째인데 임기 막바지 문재인 정권은 사드를 가로막아 나선 사람들을 연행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사드 투쟁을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잡혀간 적도 없습니다. 어디까지 막장인지 보여주라는 문재인 정권, 보는 사람도 인내심의 한계가 있습니다. 박근혜를 석방했을 때 이 막장 드라마는 이미 끝이 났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 순간까지도 이 막장을 멈추지 않는 문재인 정권. 문재인 정권은 이미 촛불 민심으로부터 버림받았습니다.